통일교가 삼 년 전 대선 당시 국민의힘을 조직적으로 지원한 정황이 나타났습니다. 특검은 통일교의 자금이 국민의힘 일부 시당위원장에게 전달됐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이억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십 대 대선 일주일 전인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서울 잠실 롯데호텔에 통일교 주요 간부 백이십여 명이 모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 윤영호 씨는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방침을 우회적으로 밝힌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후 윤 씨의 세계본부가 지역별 통일교 교단을 이끄는 지구장들에게 현금 수천만 원씩을 전달한 정황을 김건희 특검이 포착했습니다. 국민의힘 지역 조직을 지원하라는 명목이었습니다. 일부 지구장들은 실제로 국민의힘 시도당 위원장 등에게 현금 총 이억여 원을 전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통일교 수뇌부의 결정에 따라 교단 자금이 국민의힘 시도당으로 전해졌다면 특검 수사는 통일교 대선 자금 사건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련 진술을 확보한 특검은 최근 통일교 회계 담당 직원을 불러 자금의 출처와 전달 방식 등을 조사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통일교가 대선을 조작한 셈이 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로 진실을 전하겠습니다.